와, 여기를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지. 짜잔. 결혼을 했더니 한복. 여러분 진짜 결혼하실 신혼부부에게 말씀드리면 한복은 그냥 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자주 입지도 않고 거의 짐입니다. <laughs> 짐. 짐이기 때문에 결혼할 때 한복은 그냥 대여하는 정도? 너무 비싼 한복을 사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짐이 너무 많아요. 자, 이 중에서 우리 애들 옷 안 입는 옷들 이거 당근에다 다 팔 겁니다. 당근에다 팔 거. 이런 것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것들도. 이 원피스들. 이 옷걸이 보세요. 이거 옷걸이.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래된 이 옷걸이들 보세요. 이렇게 예쁜 원피스인데 이 옷걸이들 때문에 제가 오늘은 진짜 제대로 한번 정리 한번 해볼 거예요. 우리 남편 양복이 문제예요. 저희 남편 직업상 양복이 진짜 많거든요. 양복을 정말 많이 입는 사람인데 이게 보면 양복 이 옷 거는 게 이렇게 두꺼워요. 이게 부피가 이렇게 무겁고 이렇게 이런 거예요. 이게 집은 좁은데 집을 되게 좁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작정을 하고, 사실 옷걸이를 옷을 살 때 양복을 살 때 그 옷 양복점에서 그러니까 그 브랜드 매장에서 옷걸이를 달라고 해서 이렇게 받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너무 이렇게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집은 좁은데 이게 너무 정리정돈도 안 되고 자리를 차지하다 보니까 또 다른 것을 못 넣고 그렇게 해서 제가 이번에 진짜 맘먹고 옷걸이를 이렇게 구비했어요. 진짜 종류별로 <laughs> 구비를 했는데 이게 보면 이거 정말 진짜 이거는 <laughs> 엠부티크라고 밀텍하우스에서 판매하는 건데 이게 우드인데 이게 여기 정말 저는 진짜 이런 것이 있는지 사실 이제야 알아서 참 다행인데 우드인데 되게 튼튼하고 너도밤 나무? 되게 정말 튼튼한 나무로 만든 우드 옷걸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숫자 각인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숫자 각인이 되어 있어요. 이게 정말 저는 이런 옷걸이가 있는 줄 몰랐거든요. 여기 잘 보시면 M 부티크 하고 22. 여기 보면 M 부티크 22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그 그러니까 이게 10년 보증되는 옷걸이거든요. 그러니까 2022년이면 이게 10년 동안, 2022년도에 이게 만들어졌다는 건데, 이게 10년 동안 2032년 12월 31일까지 100% 품질을 보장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로 이 옷걸이가 뭔가 문제가 있다면 이거 무조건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무조건 10년 동안 품질을 보장한다는 것으로, 진짜 이거는 막 정말 이런 옷걸이하고도 차원이 틀리고, 세탁소에서 산 옷걸이 <laughs> 가끔 막 10개, 20개 막 1,000원, 2,000원 주고 산 이런 옷걸이랑 진짜 이거 보세요. 이렇게 휘어가지고 옷이 항상 정리가 안 되고 옷이 막 엉망진창이 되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하고 정말 차원이 틀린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밀텍하우스에서 그 공식 수입 판매하는 밀텍하우스에서 판매하는 그건데, 이건 엠부티크라는 진짜 좋은, 저도 이번에 구입했는데 진짜 이거는 내돈내산으로 정말 이거는 제가 정말 잘 샀다. 내가 다른 거 돈 쓰는 것보다 돈 아끼고 정말 내 짐 정리하고 집을 깔끔하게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더 소중하게 보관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에 대해서 사는 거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여기 정리해 볼게요. 이 무거운 거 여기다 놓으면 정말 보세요. 이미 이거 여기 이렇게 놓는 것만으로도 집이 너무 차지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 차지하는 거 이걸 아예 없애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되어 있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바지랑 이렇게 세트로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제가 버려버릴 거예요, 이번에. 이건 진짜 우리 집을 공간을 좁게 하는 정말 불필요한 옷걸이. 내가 저런 것을 왜 지금까지 가지고 썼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옷걸이를 이번에 알게 된 것을 정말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내 삶의 질적인 향상과 내 삶의 질을 살면서 느끼는 건데요. 그냥 싼 거 사기보다는 이왕이면 오랫동안 두고두고 오랫동안 쓰는 것들, 좋은 것을 해서 좋은 것을 잘 사서 잘 간직하고 잘 이거를 보관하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는 것을 이번에 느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거 막 싼 거 새로운 거를 사려고 사고 막 이것저것 막 하기보다는 정말 이왕 살 거면 좋은 옷을 사고 그 좋은 옷을 잘 보관할 수 있는 것들로 그런 것만큼은 돈을 구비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바지 걸이 바지랑 같이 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 정답. 자, 딱 틀리죠. 아까 그거랑 완전 이게 얇아가지고 튼튼해요. 그리고 진짜 이게 정말 좋은, 되게 튼튼한 나무로 한 거라서 이런 양복 같은 거 정말 좋은 옷들은 이것만큼은 다른 것보다 남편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입는 옷들 깔끔하게 하고 깔끔하게 정리하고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살아보니까. 자, 이것도 양복.
와, 진짜, 와, 부피가 엄청 적어. 진짜 차원이 달라. 오. 아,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건데 별로예요. 진짜 이거 진짜 너무 폼 안 나지 않아요? 이런 데다가 옷을 걸었다니. 자, 정장은 무조건 좋은 옷걸이에다가 걸어줘야 되거든요. 정장은 정말 중요한 거기 때문에 비싸잖아요. 이거 한 벌에 뭐 한 30만 원씩 하는 정장인데 진짜 이 옷만 해도 몇백만 원인데 기본 싸도 30만 원, 3, 40만 원, 진짜 싼 거는 20만 원짜리. 이번엔 엠부티크 말고 제가 이번에 산 게 있어요. 제가 이번에 진짜 이번에 옷 정리하려고 이 진짜 내돈내산 <laughs> PPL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거 사실 내돈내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어요. 이것도 이번에 산 건데 이게 무슨 제품이냐면요. 마와. 밀텍하우스에서 같이 산 건데요. 저거는 나무 옷걸이면 이거는 마와라는 제품, 아까는 엠부티크면 이거는 마와라는 제품에서 같이 정장으로 나온 건데요. 이것도 너무 괜찮은 게, 아, 막 던지네. 자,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바지 딱 하고 있을 수 있고, 여기 논슬립으로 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저 되게 튼튼하고 여기도 이렇게 다 그냥 저가랑 저가 옷걸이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틀린 거? 자, 이거 다 정장, 자, 정장 다 이렇게 이제 정리해 줄 거예요. 자, 제가 요즘 들어서 살면서 깨달은 건데요. 욕심내면서 많은 것을 나한테 쌓아놓고 살려고 하면 인생이 힘들어. 제가 그래서 조금 덜 벌어도 덜 쓰고 아끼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되는 거 소비하고, 저는 소비의 질도 우리의 소비가 그냥 무조건 전략이 아니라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 것에는 그만큼 가치 있는 것은 저는 거기다 돈을 투자해서 좋은 것을 사야 결국에는 이게 남는 것 같아요. 뭐 다 이렇게 안 좋은 옷걸이 해서 이거 금방 또 쓰고 또 사고 또 쓰고 또 사고 또 쓰고 하기보다 10년 보증되는 걸로 이렇게 사면 해놓으면 정말 10년 동안 하면 이게 더 돈 버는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것을 벌려고 하기보다 이왕 있는 것을 내가 얼마나 잘 아끼고 사느냐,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좋은 점이요, 논슬립이라서 이렇게 조끼가 있으면 이게 흘러내리지 않아요. 이렇게 조끼 이게 약간 실크에서 흘러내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나도 흘러내리지 않고 딱 고정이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논슬립까지 되고 되게 그리고 튼튼해. 이거는 정장용으로도 이것도 나온 거라서 되게 튼튼해요. 이 마와 제품도 정말 추천드려요. 지금까지 뭐를 보고 살았나, 좀 더 남편을 위해서 정리정돈도 잘 해주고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부터 이제 잘 해주면 되겠죠. 어쨌든 이런 정보가 저도 사실 없었는데 정말 이렇게 좋은 옷걸이가 있었다는 것을 저도 이제 알게 돼서 이렇게 10년 보증되는 옷걸이라고 하니까 이번에는 셔츠예요, 셔츠. 제가 이건 셔츠용으로 나온 이거는 옷걸이거든요. 이거 진짜 너무 괜찮아. 왜냐면 진짜 내가 진짜 이번에 <laughs> 이 엠부티크 이거 사면서 보세요. 이거 비교해보세요. 봐봐, 이거 이렇게 <laughs> 구부러져 있고, 이런 거 사서 또 바꿔 쓰고 하기보다 이건 정말 셔츠용으로 나온 거라서 정말 얇아요. 이렇게 정말 얇고 이렇게 얇아요. 진짜 얇아요. 이거 너무 괜찮아. 이거 진짜 내가 내돈내산이지만 정말 강력 추천입니다. 자, 셔츠도 이렇게 하나하나씩 걸어서 여기다 걸어주는 거예요. 자, 이것도 얇은 자켓, 퀼팅 자켓은 여기다 해서 가디건용 옷걸이 샀거든요. 이게 진짜 내돈내산이야. 너무 괜찮죠? 이게 가디건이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일반 거기다 하면 어깨뿔이 생기는데 어깨뿔이 하나도 안 생기는 가디건이라서 진짜 이것도 강력 추천이에요. 이런 옷걸이도 과감하게 버릴 거예요. 진짜 집에 너무 쫓겨난 제 원피스. 자, 원피스 이런 데다 걸었어요. 아이고, 이 니트 원피스도 여기다 걸려고 저도 샀어요. 이번에 저는 이 옷걸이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특히 가을, 겨울, 봄은 저는 니트 옷이 많은데 여기다 이렇게 걸어놓으면 흘러내리지 않고 논슬립이니까 흘러내리지 않거든요. 자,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아요. 이렇게 너무 괜찮아. 진짜 이런 것들은 근데 왜 이런 쓸모없는 것들을 사가지고 진짜. 자, 이게 셔츠형인데 셔츠형에다가 이거 원피스 걸어도 되거든요. <laughs> 나도 필요해요. 사실 옷걸이가 튼튼해요. 이거 진짜 얇은데 엄청 튼튼해. 진짜 얇아. 이게 진짜 얇아요. 엄청 미세하게 얇아서 진짜 너무 괜찮아. 이게 너무 괜찮아. 진짜 얇은데 너무 제가 진짜 옷 정리하려고. 자, 이거는 이렇게 두꺼운 거는 니트, 그리고 이렇게 얇은 거는 티셔츠용. 이것도 굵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셔츠 모양으로 나온 거. 이거. 자, 이거는 40피트인데 이거 티셔츠용이어도 그냥 이런 거, 이런 원피스라든지 조끼 넣어도 괜찮아요. 괜찮죠, 이거? 괜찮아요. 이거 진짜 너무 괜찮아. 이것도. 일단은 코트용 거를 하나 사야 되는데 이렇게 니트용은 좀 두꺼워서 논슬 이런 코트 같은 거 이런 거 걸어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신랑 옷 정리 엄청 깔끔해요. 셔츠는 조금 더 해서 진짜 진짜 자리 공간이 이것밖에 차지를 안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 이 셔츠형 이거 진짜 옷걸이 너무 괜찮다. 이거 진짜로. 정리가 돼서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또 옷걸이를 다 정리하고. 자, 옷장 정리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옷걸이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셔츠용 옷걸이로 이렇게, 그리고 가디건용 옷걸이, 나머지는 또 제 옷, 니트, 라운드 라운드 이런 니트도 여기다가 이렇게 걸면 진짜 좋아요. 집업 니트. 와, 이거 진짜 자리도 엄청 차지하지 않고, 와, 이게 정말 이렇게 하고도 이렇게 자리가 또 남아. 더 많이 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게 와이셔츠도 이렇게 했는데도 이것도 와, 이렇게 자리가 차지하지 않아요. 진짜 이거 대박이야. 아무튼 강력 추천하는 옷걸이. 자, 이쪽 옷장은 다 정리했고요. 이제 차분하게 또 다음 옷장도 정리할 건데 오늘의 영상 리뷰는 이만큼 하고, 여기는 또 어쨌든 정리했는데요. 지금 아직 옷걸이가 조금 그 기존에 있는 옷걸이라서 조금 뭔가 이렇게 차분하게 정리되지 않은 게 보여지시죠? 그래서 저도 이제 지금 이제 옷걸이 남은 게 이렇게 좀 있는데 이걸로 해서 나머지 옷들도 되는 대로 이제 다 갈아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옷걸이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laughs> 정리가 되지 않는 느낌이 딱 있는데, 저거는 진짜 엠부티크 옷걸이하고 마와 이 옷걸이 논슬립하고 이렇게 했는데 진짜 진짜 옷장 정리가 완전 깔끔하게 잘 된 느낌이에요. 다 이제 옷걸이는 바꿔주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낙엽 너무 예뻐. 예뻐, 이거 진짜 예뻐.
스위스 같다는 느낌 딱 든다.